네, 마전동 현장 마감했습니다. 네, 여기는 이렇게 아치 모양으로 저희가 개구부를 잡아드렸습니다. 네, 지금 퍼티를 잡아놨네요. 네, 요거 해드렸고, 네, 이쪽 방에 이쪽 벽 철거한 다음에 단열해서 작업해드렸고요. 네, 여 위에도 커튼박스 작업 다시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몰딩 걸레받이까지 저희가 작업 다 해드렸고, 문도 저희가 달아드렸습니다. 네, 여기도 몰딩 걸레받이까지 저희가 싹 다 했고요. 네, 이쪽에 보시면 저희 화단 작업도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지금 뚜껑은 지금 칠을 하고 칠해놔가지고 아직 뚜껑은 없네요. 네, 그리고 여기 천장도 부셔져 있었는데 그것 부분도 저희가 작업을 해드렸고, 이쪽 부분에 저희가 이보드로 저희가 단열 작업 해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네, 전체 몰딩 걸레받이 전부 다 이렇게 몰딩 걸레받이 전부 진행했고요. 네, 이 부분은 저게 뚜껑이기도 하고 저게 수납장으로 쓰신다고 해서 이걸로 저기 뚜껑으로 쓰신다고 합니다. 네, 이쪽 개구부도 저희가 이쪽은 정아루로 정원으로 저희가 아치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몰딩 걸레받이 이 방도 전부 다 했고요. 네, 그리고 이 방에는 특별한 거 없이 그냥 몰딩 걸레받이만 해서 마감했습니다. 둘이서 이틀 동안 작업을 했는데요. 네, 오늘은 저희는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또 다른 현장에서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